자, 이제 특별대담 우리 아미고 회원이신데요. 석성환 전 한전 외자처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석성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아미고 회원이시고요. 미국 원자력학회 회원이시고 원자력 산업협회 평생 회원이십니다. 평생 원자력과 함께 살아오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한전에 들어갈 때에는 공채로 들어가서 기획관리팀에서 전반부를 일했습니다.
예. 네.
후반부에 원자력 쪽에 들어가서 관리를 맡아보면서 이럭저럭 연수도 받고 또 업무다 보니까 원자력 기술에 관해서 접근하게 돼서 이렇게 오늘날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예.
이게 원자력 그러면 왠지 좀 무섭고 두렵고 멀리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괴담이지요. 그래서 원자력 방사선에 관해서 그 신화 같은 것이 있는데, 무섭다 하는 신화 같은 것이 있는데, 오늘 저녁에 이 기회에 그 신화를 깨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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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화부터 좀 깨주시죠.
그게 이제 그 방사선을 이제 처음에 발견하게 된 계기가 우리가 잘 아는 큐리 부인 아시지요?
예. 네. 네, 네. 예.
그 큐리 부부가 이제 파리에서 공부할 때 그 선생님이 베크렐이라는 박사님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이분이 그 당시에 우라늄 농액에 그 이제 적외선을 한번 쬐보면 어떨까 하고 실험을 하다 보니까 적외선을 넣었는데 우라늄에서도 무슨 방사선이 나온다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큐리 부인 그 부부들 보고, 야, 무슨 선이 나오더라?
음.
이랬는데, 이 큐리 부부들도 나중에 라디움을 발견하고 원소를 발견하고 거기서 방사선이 나온다는 걸 또 발견했습니다.
음. 네. 네.
예, 선생님, 여기서도 나오네요.
네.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1903년 두 팀이 노벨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방사선 물질을 주물렀는데 이제 이상한 일이 생기는 겁니다.
네. 네.
베크렐 박사의 몸에 아주 그 반점이 생기고 종기가 생기고 이렇게 해서 괴로움을 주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나이가 많아서 많기도 했지만 그 종기가 사망의 원인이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큐리 부인도 결국은 백혈병으로 죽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잘 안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게 방사선 때문에 죽은 거 아닙니까?
예. 그렇다고 이제 점점 생각하게 됐죠.
네네.
그 딸들도 부부가 그 물리학자들이었는데 이 사람들도 노벨상을 탔어요.
음.
그 정도 박사들이었는데 이 사람들도 백혈병으로 죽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원자력 학계에서는 이거 이상하다.
음.
그래가지고 그 학회를 조직했습니다.
그러면 예, 회원님.
예. 예.
그럼 방사성이 위험하긴 위험한 거네요.
위험하다고 생각이 됐죠. 점점.
예, 예.
그래서 이제 연구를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그 ICRP라고 하는 연구를 조직했는데, 그래도 문제가 그 방사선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생각이 드는데 어느 정도 방사선이 어느 정도 피해를 입히는가, 이 데이터가 없었습니다.
네. 네. 그렇겠죠.
그래서 아주 고민을 하는 중에 문제 해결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네. 네.
그게 뭐냐면 1945년 히로시마에 원자탄을 터지고 나니까 히로시마 시민이 한 24만 명쯤 됐다 그래요.
네. 네.
근데 3분의 1은 그날 당장 죽었습니다.
음.
근데 나머지, 이건 개략적인 숫자입니다.
네.
나머지 3분의 1은 한 6개월 전후에서 죽었답니다.
음.
근데 나머지 3분의 1은 한 8만 명가량은 수명대로 살았대요.
음.
근데 일본 정부가 그 우한 중에도 그 연구소를 차리고 조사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전생에 조사를 했습니다.
네.
전생의 추적 조사, 이거를 lifespan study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을 수십 년간 따라다니면서 조사를 한 결과 아주 신뢰성이 높은 데이터를 얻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100밀리시바트 이하에 맞으면 아무 이상이 없다.
네.
평생 산다 하는 거고, 1000밀리시바트 이상이면 위험성이 상당히 많아서 때로는 죽기도 하고 문제가 생긴다.
어허. 네. 네. 음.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우리가 유명한 야구선수 장훈 선수입니다.
음.
이 사람의 누나는 학교를 갔다가 가까운 데에서 피폭을 당해가지고 바로 죽었습니다, 그날.
음. 음.
근데 장훈 선수는 멀리 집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 5살이었대요.
음. 음.
장훈 선수는 평생 지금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때 얻어진 데이터가 ICRP에서도 유용하게 아주 다시 또 연구를 해가지고 그 과학적인 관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의 방사선은 이건 문제도 없고 어느 정도의 방사선은 위험하니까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된다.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방사선의 신화가 깨졌습니다.
아하, 예.
그래서 오늘날에는 방사선은 알면 방제가 되고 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과학적인 그 데이터를 가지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지금 온 세상에 방사선 천지입니다.
네.
서울도 1년에 방사선이 3 내지 4밀리시버트가 쪼인다 그럽니다.
음.
도쿄는 작대요. 3밀리시버트랍니다.
네.
또 식물에서도 나옵니다.
음.
커피에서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든 물체에서 다 나온다는 자연 방사능이.
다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양이 문제죠.
예. 예.
그 양이 그 피폭량이 많아서 치사량이 되는가. 우리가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엑스레이 쪼이면 방사선 쪼인다.
네.
또 뭐 MRI 찍으면 방사선을 쬐는다는 것을 거의 상식적이 됐죠. 그런데 그 양이 작으니까 1년에 몇 번 이상 쬐지 마라.
네, 네. 음. 음.
이런 이제 기준이들이 다 있지요.
네, 네.
그러니까 방사선이 위험한 물질이기는 하지만 그 양에 따라서 높고 낮이가 있고 아무런 피해가 없는 부분이가 있고 분야가 있고 상당히 위험한 양이 있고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관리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음.
근데 여기에다가 신화에다가 괴담을 붙이면 이게 참 얘기가 우습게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사능이 위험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알고 그 한도가 어디까지인지를 알고 그것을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 전혀 위험하지 않은데 그런 것까지를 다 위험하다고 괴담을 떠들어대니까 그래서 공포를 전염시키니까 이거는 매우 위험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현안이 되고 있는 게 후쿠시마 오염수인데요. 이것도 어쨌든 이 방사능에 오염된 물이라서 오염수라고 그러는 것 아닙니까? 그럼 이게 위험합니까?
맞습니다.
안 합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부에서 2020년도에 국무조정실에서 합동 2020년 10월 15일에 8개 부처가 모여서 합동으로 만든 문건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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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을 이제 국민의힘 안병길 의원이 그 문건을 입수해서 공개한 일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과학기술처를 비롯해서 전문가들이 그 오랫동안 말없이 일본의 오염수를 데이터를 수집하고 자료를 입수하고 이렇게 조사하고 연구한 그 데이터를 가지고 그 문건을 만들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공식 입장. 예.
그렇습니다. 8페이지짜리 문건을 만들었는데 결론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세 가지입니다.
네. 네.
그대로 방류해도 상관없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자연 상태에 있는 그 핵물질 방사선 양의 1000분의 1 정도 수준이다.
음.
그리고 일본에 현재 가동되고 있는 알프스라고 하는 기계가 잘 작동되고 있는 것 같다.
네.
이런 보고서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과학자들이 국제학술지에다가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네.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네.
그런데 문재인 정권에서 그 사람들을 징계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국제학술지에다가 아이고 그 논문 우리가 취소할게요.
어허.
그러니까 그 학술지에서도 원인이 뭐냐?
음. 네.
그러니까 말할 수 없다.
음.
지금은 말할 수 없다.
지금은 말할 수 없다.
예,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예. 네, 네.
그게 국제적으로 망신했죠.
음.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일본 정부도 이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어민들이 자꾸 떠들고 이러니까 그 정치적으로 표 때문에 일본 정부가 후퇴를 해가지고 IAEA에다가 자꾸 의지하고 IAEA에서 조금 당신네들이 좀 해결해 주시오.
음. 음. 네. 음.
막 이런 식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국제 원자력교에서는 참 우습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IAEA 있잖아요. 이거를 저 종북주사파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건 못 믿겠다 그러던데요.
<laughs> 그 못 믿으면 어디를 믿습니까? 이제 모든 문제, 과학적인 문제는 전문가의 말을 믿어야지요.
예.
코로나 때는 의학 박사들의 말을 믿고 하라는 대로 따라야 되고, 모든 다른 기술에 있어서도 전문가들의 말을 따라야 되죠.
네. 네.
이 사람들 말 못 믿는다 그러면 이제 그건 믿을 데가 아무데도 없는 겁니다. 그거는.
IAEA는 지금 이 원자력 관련해서 지금 지구상에 있는 최고 권위 있는 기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IAEA는 우리나라 기술자, 과학자들이 많이 가담되어 있습니다.
네.
그 IAEA에 여러 가지 섹션이 있는데 거기에 디비전에 그 간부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가 의장국이었습니다.
예. 아하, 예.
우리나라의 원자력 기술은 세계적으로 상당히 그 높이 인정을 받습니다.
네.
이제 우리나라 산업이 대부분 일본을 거쳐서 들어왔는데 원자력 기술만은 미국에서 직수입했습니다.
음. 네. 아하.
그리고 원자력 과학자들도 일본과 비교해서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특히 영어를 잘하니까 국제학술대회에서는 특히 원자력 발전소 다 우리나라가 잘 돌리니까 지금 현재 국제학술대회에 가면 한국 박사들밖에 논문 내는 사람들이 없어요.
어,
원자력 발전소 돌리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으니까.
네, 네.
아니, 만드는 나라가 없으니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IAEA 또 우리나라의 기술자들의 수준, 이거는 아주 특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얼마 전에 우리 정부 시찰단이 후쿠시마 현지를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21명의 시찰단 명단도 공개했는데, 우리 저 회원님 이 명단 면면을 보면 우리나라 최고의 그 원자력 방사능 전문가들 맞습니까?
네. 제가 근무할 때에 그 박사들은 다 은퇴를 했고요.
네,
뭐 이창근 박사, 무슨 박사 다 한 80, 90 그렇습니다.
네,
지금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 후배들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름은 모릅니다.
네, 네,
듣기로는 <clears throat> 상당한 수준의 사람들이 갔다 그런데, 원자력 안전위원회 또 원자력 기술원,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의 원자력 발전소를 감시, 감독, 지도하는 사람들 팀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이 사람들 팀을 근간으로 해서 두 사람인지 세 사람인지 외부에서 또 고명한 과학자들을 합류해서 갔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합류시켜서, 예, 음, 알겠습니다. 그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를 이제 그 다핵종 제거 시설 알프스에서 제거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IAEA나 여러 군데에서 믿을만하다. 지금 그런 평가가 이미 나오고 있는 거죠.
이건 믿을만한 게 아니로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네,
그 원자력 발전소를 운영하는 세계 모든 나라들이 조금씩 무슨 핵종이 나오면 알프스에 걸러서 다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아하,
우리나라도 알프스를 잘 운영합니다.
네,
특히 알프스는 일종의 그게 정수기입니다. 그래서 물을 걸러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건데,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정수기가 세계적으로 1등이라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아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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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동에 가서는 바닷물을 담수로 만들어서 팔아먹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특히 그 필터가 그 생명인데, 우리나라 그 어떤 업체가 세계적으로 그 필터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아마 일본에서 그 알프스 세 종류를 운영하더라 그러는데, 아마 일본에 알프스 만드는 업체가 세 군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여하튼간에 알프스에 걸어내고 또 그 reduction, 또 잘못된 것이 있으면 또 한 번 더 돌려서 이제 완전히 돌려서 핵종을 제거한다.
네, 음, 네.
62가지 핵종을 제거한다.
음. 네.
이거를 이번에 아마 팀들이 아마 다 봤을 겁니다.
음.
이번에 팀들은 원래 한국에서 국내에서 원자력 발전소의 감시 감독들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의사가 마치 청진기로 어디다 대야 문제를 발견하는지 아는 것 같이 맥점을 포인트를 아마 잘 짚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렇게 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알프스로 걸러내지 못하는 게 삼중수소라는 것 아닙니까? 그럼 이 삼중수소는 뭡니까, 이거?
예, 그 삼중수소하고 탄소 14라는 게 있는데요.
네.
탄소 14라는 건 워낙 양이 작아가지고 그거 뭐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니까 무시합니다.
네. 음. 네, 네.
삼중수소라는 것도 일종의 핵종이기 때문에 그 뭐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음. 네.
그런데 그 뭐 세슘이라든지 플루토늄이라든지 이런 독극물에 해당하는 것과 달리 약간 양반입니다.
음. 네. 어.
이거 발산하는 방사선도 베타선을 발산하는데 이거는 종이도 못 뚫습니다.
음. 아하.
피부도 못 뚫고요.
그거 좀 약하네요.
약하지요.
예.
그래도 독성은 있으니까 인체에 들어와서 또 한 10일 지나면 배설됩니다.
음.
자연적으로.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것이 인체에 직접 많이 들어오면 인체에도 뭔가 해가 있죠.
음.
그래서 이것도 독성, 핵종이니까 뭐 위험이다, 위험물이다 해서 이제 말썽을 띠는데 문제는 이게 양이 워낙 작습니다.
음. 네.
뭐 들으시면 놀랄 겁니다.
아하.
지금 후쿠시마 그 단지에 뭐 1,000개 가까운 탱크가 그렇게 물 탱크가 몇백 톤이 있는데 그 속에 있는 삼중수소 다 합하면 양이 얼만큼 되냐?
네, 물탱크가요? 네. 네. 네.
3g 정도 된다.
<laughs> 3g.
3g.
네.
안약 정도 수준이에요. 그게 이제 확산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것을 이제 또 걸러서 걸러서.
아하, 예. 네.
근데 이게 알프스에 걸러지지 않는답니다. 이게 물 분자 형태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같은 물이기 때문에 이미 걸러지지가 않아서 이제 문제인데 그게 워낙 양이 작으니까 또 한 가지는 바닷물에도 자연 상태에서 0.17 베크렐 정도의 삼중수소가 그냥 떠다닌대요.
네. 어. 네. 잘 안 걸러진다. 예. 네. 네. 음. 예, 자연 상태로.
자연 상태에서도.
예, 예.
그런데 지금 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네.
그 비슷하대요.
음.
그런데 더 희석해서 내보내면 그 뭐 1000분의 1 수준이다, 뭐 100분의 1 수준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음. 네, 네.
근데 그냥 조용히 하면 될 건데 일본 정부가 참 후쿠시마 도쿄 전력이 하도 쪼들려서 이것을 그냥 핑계대고 뒤로 물러서고 IAEA 등에 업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 문제가 국제적으로 자꾸 시끄러워지니까 오히려 이 작은 문제가 커진 문제로, 큰 문제로 자꾸 확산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아하.
그래서 우리나라 과학자들도 참 웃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어저껜가 그 이재명이가 부산에 가서 그래서 이 물고기가 방사능에 오염될지 모른다. 뭐 그 바닷물이 방사능에 오염되면은 이 향기 나는 멍게도 못 먹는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 수산물 문제입니다. 수산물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를 지금 얘기할 것이 아니고 이제 뭐 곧 있어서 일본에서 방류한다니까 방류한 다음에 그 우리나라에서 물고기를 잡을 것이 아니라 일본 근해에서 물고기를 잡아다가 한번 재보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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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예, 재보고 이게 과연 이게 치명적인 오염, 방사선을 띠고 있는가, 그렇게 재보고
예, 예. 방사능 오염이, 으흠. 예,
방사선이 치명적인 숫자면은 먹을 수 없지요.
네,
그런데 그래도 괜찮다 그러면은 먹든지 안 먹든지 하는 건 사람들이 선택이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게 해류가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후쿠시마 그 해류가 태평양을 넘어서 캐나다 해안과 미국 해안을 돌아서 다시 돌아온다 이런 얘기죠.
네, 네,
캐나다와 미국은 아무 소리 없습니다. 이 역에 대해서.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한국의 과학자들은
그거 캐나다, 미국은 일본이랑 한참 떨어져 있잖아요. 태평양을 넘어서. 그래서 그렇고 우리는 아주 가까워서 겁이 나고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요.
근데 과학자들 얘기하면 해류가 역류돼 가지고 후쿠시마 물이 직접 우리나라 제주도로 와도 별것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예, 네, 음, 예, 네, 네,
그러니까 이 통에 한국의 수산물들이 피해를 봅니다.
어, 네, 음,
이거 일본산이냐 이렇게 자꾸 묻고 엊그저께 횟집에 갔는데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대요.
어,
그러니까 이게 참 그 넓게 보면 한국의 이제 수산업자들에게도 간접적으로 막 도움은 되지 않을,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 우리나라 뭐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다 건강과 특히 이 먹거리에 굉장히 그 민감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거 먹을 거 없으면 몰라도 다른 거 먹을 거 있는데 굳이 뭐 오염이 됐네, 방사능에 노출이 됐네, 뭐 이 기형 물고기가 뭐 잡혔네 하는 일본산 거를 먹을 이유가 있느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그 과학 이제 그걸 담당하는 부서에서 한국의 수산물에 대해서 철저하게 detect,
네, 네. 음.
기계를 갖다 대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한국 어선들이 잡은 물고기들은 아무 이상이 없다 하는 걸 수시로 발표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그리고 또 뭐 일본 사람들도 그렇게 하겠죠. 자기네 바다에서 잡힌 물고기 어떠냐 하는 걸 자기네들도 뭐 홍보를 할 테죠.
네.
그러면 1년 후, 2년 후에 뭐 이 문제는 다 조용하게 다 가라앉게 될 것이다.
음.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댓글 중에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 우리 석성환 회원님 말씀 잘 들었는데 하시면서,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전하다면 왜 이 물을 1km나 바닷속으로 배수관을 만들어서 버리는 건가요? 또 30년 동안 나누어서 버린다는데 안전한다면 왜 그렇게 복잡하게 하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예, 그 만약을 위해서 원해로 보내는 거는 원해가 이제 해류를 돌죠.
네.
근해로 보내면 이제 움직임이 없습니다.
아하, 예.
그렇다고 그래요. 멀리 원해로 보내는 이유는 예,
네. 그러니까 배수관으로 바닷속으로 해서 먼 바다로 보낸다는 거죠. 그래서 해류에 실어 버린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얘기 듣기로는 처음에 이 침출수가 들어와서 바다로 빠지는 걸 몰랐대요.
네. 아하.
몰라서 처음에 그것이 아마 농도가 좀 깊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 해산물에 조금 농도가 높은 물고기가 잡혔다는 얘기가 있어요.
검출되는, 확인된 건 아니고, 예.
근데 이것도 확인된 건 아닙니다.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네.
만약에 그렇다면 그때 몰랐을 때 그렇게 됐는데 그 후에는 그게 이제 그 파손된 원자로를 이렇게 차단 장치를 하고 뭔가 조치를 취해서 지금은 그 침출수가 소량이 이제 생긴답니다.
음. 음. 음.
예, 뭐 그래서 지금 그런 문제는 이제 앞으로는 생기지 않을 거고, 예, 지금 그 일본 사람들 말을 믿을 수 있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일본 사람들이 구태여 이걸 거짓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네네. 음.
자기네들이 그 파손된 원자로 얘기 다 하고 또 지금 현재 이게 집안잔치가 아니고 동네 잔치가 됐는데 지금 어디에다 숨기고 자시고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숨길 수가 없지요.
아, 숨기려고 해도 숨기기 어렵게 됐어요. 예.
그리고 또 원자력 발전소 운영하는 나라에서는 과학자들 다 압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네.
뭐 세시움, 삼중수소, 다 알프수 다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일본만 있는 얘기도 아니고 뭐 숨길 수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왜 30년간에 나눠서 버리냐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용량 처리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 그거는 양을, 그래서 아주 양을 조금씩 희석하는데 작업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하. 네.
무슨,
또 알프스 가동하는 데도 필요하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왕창 해서 한꺼번에 털어버리면 간단할 테지만 작업량의 문제가 있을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시간이 많이 돼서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는데 오늘 우리 석성환 우리 아미고 회원께서 이제 준비를 많이 해갖고 오셨는데 마무리 아직 못하신 말씀 좀 정리해서 우리 시청자들께 마무리 말씀해 주시죠.
예, 이제 그 우리나라의 괴담이 역사가 길지요.
네.
그 뭐 광우병 괴담도 있었고 여러 가지 괴담이 많이 있어가지고 밑도 끝도 없는 괴담이 있었는데, 이건 괴담의 발설자가 아주 공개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은밀히 하기 때문에 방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아하, 예. 네.
근데 이 후쿠시마 오염수에 관해서는 아주 공당의 대표자들이 아주 대로에 나서 스피커로 크게 얘기하니까 세계적으로 아마 언론들이 이걸 보도를 할 거예요.
아하.
그러면서 참 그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상당한 1등 국가인데 그 나라의 아주 유력한 정치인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더라 하면 아마 좀 그 국가의 체면 문제가 아닐까.
음.
그러니까 이건 이만큼 하고 이건 정치 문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음.
이거는 뭐 1년 정도 지나면 금방 다 해결될 건데 그 광우병 괴담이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근데 1년 후에는 이 무슨 얘기를 할 거예요?
음.
나 그게 걱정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 문제 제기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을 걱정해 주시는군요. <laughs>
뭐 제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무슨 말씀을 드리기는 거북합니다.
예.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이 후쿠시마 오염수 자꾸 위험하다고 괴담하시는 분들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음.
공부를 하면 그 정당에도 공부하시고 상당한 식견 있는 사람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분들 얘기를 들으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개딸들 무서워서 발언을 못 하나 봐요.
예, 그리고 문재인 정권 때 정부 기관에서 다 연구한 거예요, 이거.
<laughs> 예.
그걸 그때 이것을 비공개를 했다고 하는 것이 또 문제죠.
네.
그걸 들춰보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2020년 10월 15일 날 국무조정실에서 만든 문건 8페이지짜리 이것들 다 열람하면 문제가 해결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석성환 우리 아미고 회원님께서 오늘 아주 어려운 걸음 해주셨고 또 아주 시원하게 또 아주 쉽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해가 아주 잘 됐다 이렇게 댓글들 많이 올리셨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